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것은요, 메타버스 아카데미에 대한 거예요. 메타버스 아카데미를 통해서 메타버스 플랫폼인 ZEP을 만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그 메타버스 아카데미에서 사용하는 교재가 바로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메타버스 세계의 융복합 콘텐츠라는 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다섯 분의 교수님들이 메타버스에 대해서 전문적인 인문사회학적인 또는 커뮤니케이션적인 또는 마케팅적인 또는 교육적인 또는 교류와 협력에 관한 이론을 토대로 해서 사례와 현황과 그리고 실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아주 알차게 구성이 된 그런 책인데요. 이 책을 소개드리는 이유는 메타버스 아카데미에 이 책이 교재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메타버스 아카데미에 사용할 이 책 내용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어, 간단하고 핵심적인 내용을 소개드릴까 합니다. 어, 메타버스는 어, 가상과 현실 세계를 융합하는 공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융합 공간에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플랫폼이 메타버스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중에 우리가 소통을 할 수 있는 ZEP과, 그러니까 줌과 같은 그런 형태를 어, 나타내고 있는 ZEP을 한번 만들어보는 그런 수업으로 진행을 할 텐데요. 그 수업에 사용되는 교재가 바로 메타버스 세계의 융복합 콘텐츠입니다. 이 책은 서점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책이 과연 어떤 내용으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좀 어, 큐레이터처럼 curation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책은요, 모두 총 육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부록으로 메타버스 ZEP을 구축하는 그 단계가 큐알코드로 제공이 되고 있는 아주 어, 실용성 있는 그런 어, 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메타버스에 대해서는 배경 지식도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메타버스를 이론적인 아카데믹한 그런 측면으로 접근을 하면서도 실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플랫폼들이 매우 많이 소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그 플랫폼들을 큐알코드를 통해서 들어가면서 체험도 하고 어, 그 어떠한 어, 플랫폼들이 있는지 충분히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매우 실용적이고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답니다. 자, 그럼 제가 어, 이 책에 대해서 curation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메타버스 아카데미라는 어, 클래스를, 아카데미 그 수업에 사용될 교재이니까요. 먼저 여기 보시면은 한번 짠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에 제일 장에서는 메타버스의 개념과 인문사회학적인 이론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냐고요? 어, 메타버스가 무엇인가라는 그 개념이 들어있답니다. 여기에는 메타버스가 어떻게 등장하게 되었는지 등장 배경이 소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메타버스를 용어를 사용하게 되었던 스노우 크래쉬라는 그 책인데요. 여기 닐 스티븐슨이 지은 스노우 크래쉬에 대해서도 어, 자세하게 소개가 되어 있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메타버스 개념들이 어, 사용이 되다가 최근 들어서는 재정의가 되고 있는데 그 메타버스에 대한 재정의도 어, 내리고 있답니다. 여기에서 사용되는 메타버스의 재정의는 기존의 메타버스 하면 가상현실이라던가 또는 거울 세계라던가 또는 life, life logging이라고 하죠. life logging이라던가 증강현실이라던가 이런 네 가지의 개념으로 사용이 되었었는데 이 책에서는 최근에 사용되는 아주 더 적절하고 새롭게 정의되는 그런 개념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 책에 나와 있는 개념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먼저 메타버스는 어, 증강현실이다라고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증강현실과 혼합현실이 합쳐진, 그러니까 엑스알, 에이알이라는 개념이 첫 번째 개념이라고 재정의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개념으로서는 digital me 해가지고 사용자 콘텐츠를 중심으로 한 그러한 메타버스 플랫폼을 어, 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정의는 디지털 트윈 해가지고 디지털 휴먼들이 나오는 가상현실 세계의 어, 아바타, 가상현실 세계의 인물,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의 어, 그러한 인플루언서 등등을 비롯한 디지털 휴먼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념을 디지털 트윈 이렇게 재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브이알이라던가 또는 어, 엑스알이라던가 그러니까 혼합현실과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등 어, 삼 차원 입체의 가상세계를 담는 그러한 것으로서 메타버스 플랫폼들을 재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가 왜 이렇게 등장을 하였고, 메타버스의 기존의 개념들은 무엇이고, 그리고 메타버스를 다시 재정의를 하게 되면 어떤 범주와 유형으로 그리고 특성을 가지고 정의할 수 있는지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메타버스가 개념적으로는 어떠한 특성이 있는지, 그리고 메타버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보고 어떤 특성을 가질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인문사회학적인 이론으로 어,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메타버스 속의 존재들 있잖아요. 그 존재를 이해하는 이론으로서 실존주의를 들고 있답니다. 그래서 실존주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메타버스의 또 하나의 세계, 그러한 것들을 이제 시네마틱 유니버스라던가 또는 샌드박스에 나와 있는 그런 다양한 세계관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메타버스의 세계 등등을 설명을 하고 있답니다. 이 책을 보면은 이제 인문사회학적 관점에서도 우리가 그 배경을 조금은 더 어, 전문적으로 그리고 안목이 높은 형태의 그런 메타버스를 어, 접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메타버스를 또 어, 분석을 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래서 메타버스와 관련된 인문사회학적인 소양이 충분히 반영된 그러한 형태의 그런 사례라던가 또는 어, 개념이라던가 또 현상을 분석하는 거라던가 이러한 것들을 볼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메타버스는 우리가 어, 직접 관여도가 높게 참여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메타버스를 하게 되면서 느끼는 그런 몰입 경험, 그런 것들을 몰입 이론으로 설명을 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되면 인문사회학적 관점에서 메타버스에 대한 어, 현상에 대한 어, 안목을 기를 수 있게 되고요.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게 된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는 가장 효과가 높은 분야로 교육을 들고 있는데, 이 메타버스 교육의 효과를 높여주는 이론을 경험의 원추로 설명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메타버스는 이렇게 개념과 서비스뿐만 아니라 효율적인 분야는 어떤 것인지를 인문사회학적인 관점으로 다루고 있기도 하고요. 또 메타버스는 서로 상호작용을 하잖아요. 참여하면서. 그래서 이것을 소통 전략으로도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메라 미인의 법칙, 메라비언의 법칙 해가지고 어, 이 메라비언의 법칙에서 대화하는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상대방에게 호감을 느끼는 그 순간이 어, 어떤 것인지 분석을 하고 누군가와 첫 대면을 했을 때 그 사람에 대한 인상을 결정하는 그런 요소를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이론으로서 다루고 있는데 이 이론이 바로 메라비언의 법칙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메라비언의 법칙에 대해서 말이라던가 목소리라던가 태도라던가 이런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아주 중요하다라고 설명하면서 어, 이 메타버스 플랫폼이 브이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등장하는 아바타들이라던가 어, 그런 표정에 또 제스처에 어떤 특징들이 있으며 이러한 것들이 더 많은 정보의 양을 담아서 서로 정보를 제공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메라비언의 법칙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감의 언어인 비언어 전략들이 사용되고 있음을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문사회학적인 관점에서 이제 어, 메타버스에 등장하는 그러한 개념, 특징, 그리고 여기에 적용할 수 있는 이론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이 장에서는 무엇을 다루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짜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장에서는 메타버스의 공간입니다. 메타버스는 어, 새로운 차원의 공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기존의 그리스의 파르테논 신전이 어, 비율이라던가 균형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에 추, 어, 초점을 둔 그러한 건축 미학을 선보인 것과 그리고 이집트라던가 고대의 회화들이 어, 평면 구도를 통해서 X와 Y에 표현되는, 그러니까 평면 구도, 원근이라던가 크기와 무관한 형태, 눈에 보여지는 바로 그, 어, 형태만을 중시했던 그러한, 어, 공간에 대한 시각에서 이제 천사백이십팔 년에 성, 어, 그, 어, 삼위일체라는 그림을 그린 마사치오의, 어, 성당 벽화를 통해서 사람들은 이제 그동안에 느꼈던 우리 일상세계에서 느꼈던 그러한 원근법에 해당되는 이제 원근법을 회화에 표현을 하기 시작을 하게 되면서 평면 안에 구축하는 입체감, 평면 안에 구축하는 그러한 어, 원근법의 표현으로 또 하나의 제트축이라는 공간을 만들어내게 되었다라는 그 어, 영상의 발달사적인 관점에서의 공간의 변화를 어, 설명하면서 메타버스까지 공간이 확장되어 온 그 발달사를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것들이 쭉 이제 사회경제 변화를 유도를 하기도 했는데요. 어, 최근 들어서 아날로그 시대에서 패러다임이 변환된 디지털 세계에 있어서는 기존의 원들, 원근법이 탈원근법 또는 기존의 그런 어, 중앙 집권적이었던 것들이 탈중앙이라는 그러한 기치를 어, 내세우면서 공간에 대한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은 어, 우리가 포털을 통해서도 검색, 검색을 통해서 새로운 레이어, 새로운 층위, 새로운 공간으로 이동을 해 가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어, 이제 원근감이 파괴되어지는 새로운 형태의 공간들을 찾아 들어가는, 그래서 디지털 층위가 불러온 공간의 변화를 소개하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메타버스 시대가 되면서 메타버스에서는 전방위적인 시각들을 표현할 수가 있고요. 상호작용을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메타버스 공간 안에는 아바타라든가 새로운 형태의 우리가 일상생활을 그대로 담기도 하고 또 가상세계를 표현하기도 하는 또 하나의 현실을 증강한, 또 하나 현실을 포함한 형태의 또 하나의 공간으로서 설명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공간이 매우 확장된, 그리고 삼백육십 도의 전방위적인 공간이 가능한 형태의 공간의 변화가 있다라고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 메타버스 플랫폼이 펼쳐나갈 새로운 세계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공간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메타버스는 어, 가상현실이기 때문에 이 안에 가상현실을 자유롭게 어, 활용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공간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그것을 가리켜서 공간 어포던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답니다. 어포던스는 우리가 어, 행동을 유도하는 그러한 그 디자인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면 화살표를 보면 어쩐지 화살표 방향으로 간다던가 화살표 방향으로 눈길을 주게 되죠. 또는 비상구 exit라는 그 비상구를 보게 되면 어쩐지 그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 대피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행동을 유도하는 그러한 사인, 그러한 디자인을 어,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메타버스 안에서는 점프를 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화살표를 통해서 다른 공간으로 이동을 하거나 또는 조그 셔틀과 같은 것을 통해서 아바타가 이동시킬 수 있도록, 그래서 스페이스 안에 오브젝트들을 비치하면서 그 오브젝트들을 통해서 행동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들을 담고 있는데, 이게 바로 공간 affordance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서 이 메타버스가 가지고 있는 유용한 측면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러한 유용한 측면들이 가상현실 공간의 현실 세계를 어, 그대로 집적해서 모아놓은 형태의 그런 그 집적 단지들을 구성하고 있는데, 우리는 집적 단지를 클러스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디지털 terraforming, 그래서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집적 단지에 해당되는 클러스터가 메타버스 플랫폼에서는 디지털 terraforming이라는 형태로, 그러니까 어, 같은 유형의 것들이 모여서 하나의 어, 집적 단지를 만든 것과 같은 그런 형태대로 구성이 되는데, 이것을 디지털 terraforming 이렇게 하면서 디지털 terraforming이 이루어지고 있는 도시, 대표적인 상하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메타버스 공간이 어떠한 분야로 확장이 되고 사용이 되고 있는지를 어, 분류를 하고 있는데요. 맨 처음에는 shoppertainment 이렇게 해서 쇼핑과 엔터테인먼트가 융합한 형태의 메타버스 플랫폼 어, 활용 사례라던가, 또는 meditainment 이렇게 해서 의료계와 재미가 융합한 형태의 메타버스 플랫폼, 그리고 그 사례, 그리고 또 lifelogging이라고 했었죠. 그런데 이 lifelogging이 재미와 결합한 형태의 lifetainment 메타버스 플랫폼, 그리고 그 사례들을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또 미술관이나 박물관에 해당되는 헤리티지 있잖아요. 그래서 heritage plus entertainment 해가지고 heritainment라는 그러한 메타버스 플랫폼들을 소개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는 이제 어 교육에 해당되는 메타버스 플랫폼들이 매우 활발히 사용이 되고 있는데, 그 사례들을 edutainment라는 메타버스 플랫폼으로서 소개를 하고 있고요. 분석도 다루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는 디지털 공간이 확장된 또 하나의 입체적인 공간으로서의 메타버스 플랫폼들을 소개를 하고 있고요. 이 메타버스 플랫폼 안에서 펼쳐지는 가상 어, 현실, 가상 어, 인물, 이런 가상 휴먼, 이러한 것들을 디지털 휴먼이라고 해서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휴먼들에 대한 사례들도 어, 큐알 코드를 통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보실까요? 네, 여기 보시는 바처럼 이렇게 어, 먼저 다테코큐라던가 아담이라던가 또는 음, 미켈라라던가 또는 일본의 아바타라던가 김, 우리나라의 김래아, 오로치, 또 어, 에스파가 걸그룹인데 어, 그런 그룹이라던가 또는 어, 미국의 사례 또는 그 모델이죠. 어, 일리 힐리스라던가 이러한 어, 사례들을 충분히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등장하는 큐알 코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어, 어, 이 어, 디지털 휴먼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답니다. 그러면서 이론적으로는 이러한 어, 메타버스 플랫폼을 아주 접근성이 높게 사용할 수 있는 사용성을 어, 나타내는 요소들은 어떤 것들인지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 메타버스 공간이 가지고 있는 특징에 대해서도 이론적인 어, 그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메타버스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데는 기술적인 부분이 반드시 필요했었는데 이 기술에 대한 이론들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공간으로서 어, 접근하는 제이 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젠슨 황이 얘기했던 메타버스가 오고 있다라는 그 용어를 통해서 그렇게 메타버스가 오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메타버스 공간이 탄생하기까지의 역사적인 어, 의미 등등을 쭉 사례와 함께 설명을 하고 있고요. 메타버스 플랫폼들의 발달 과정도 이렇게 게임 중심으로 해서 어, 그 발달 과정을 쭉 어, 소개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시면 메타버스와 관련된 그러한 기, 기본적인 정보뿐만 아니라 이론적인 접근, 그리고 실제 사례, 그리고 체험 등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아주 어, 유익한 그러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메타버스 아카데미에서는 이 메타버스 세계의 융복합 콘텐츠라는 책을 가지고 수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서점에 이 메타버스 세계의 융복합 콘텐츠를 구매하시면서 수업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